비트코인 캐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도치입니다. 정말 사실 지금 다른 코인들은 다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비트코인 캐시는 연일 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우리 홀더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비트코인 캐시는 총 발행량 자체가 2100만 개로 제한이 되어 있어요. 즉 이론적으로 공급 자체가 제한이 된 코인이라는 점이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우려 자체가 비교적으로 다른 코인에 비해서 낮은 거죠. 자, 차트상으로 보시기만 해도 이 저점을 낮추면서 고점은 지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는 상승 추세 안에 있는 모습입니다. 비록 이 박스권 부근의 상단 부분의 가격이 위치해 있는 상황이지만 충분히 지금으로서는 2차 펌핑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코인이 맞고요. 그래서 지금으로서 가장 중요한 거죠. 이 비트코인 캐시 2차 펌핑에 대한 시기와 목표하는 가격대까지 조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제 계좌를 좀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드래그도 좀 되고요. 새로 고침도 해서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움직이는 제 업비트 화면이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알 수 있고요. 자, 그럼 거래 내역으로 가서 최근에 제가 비트코인 캐시를 매수 매도했던 내역을 구독자분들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6개월간 매수 매도를 진행한 내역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렇게 계좌 내역 그리고 거래 내역을 모두 보여드리는 게 뭐 돈 자랑을 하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요. 자, 전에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캐시 11월 6일 날 추천 매수가와 추천 매도가를 이렇게 구독자분들에게 전송을 해드렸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분출이 나간 시점 11월 6일입니다. 그리고 그때와 동일하게 저 또한 비트코인 캐시를 매수했고요. 매수 가격 71만원, 추천 매수가를 보시게 되면 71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저 또한 동일한 가격에 매수를 진행했고요. 추천 매도가를 보시게 되면 83만원, 저 또한 해당 가격 부근에서 전액 익절을 조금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 코인 좋네요 이렇게 문자만 띡 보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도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아 보이는 종목 자체를 꾸준하게 저는 list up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list up한 종목을 모니터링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전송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2차 폭등 시기와 최고점 매도 가격을 좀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 있죠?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2차 폭등 시간과 최고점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이렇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명, 추천 매수가와 추천 매도가까지 보기 편하게 전송을 좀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를 사실 처음 보는 분들은 진짜로 제가 잘 맞추는지 이것만 지켜보셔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렇게 계좌까지 오픈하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절대로 금전 요구 드리지 않습니다. 혹시나 해서 저를 사칭해서 뭐 금전 요구를 한다, 돈을 달라고 한다면 절대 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잠깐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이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10,000원만 사두신다라고 하면 인생 역전이 될 코인입니다. 말 그대로 10,000원만 사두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딱 30초만 시청을 해주셔도 바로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을 하면서 너도 나도 스테이블 코인에 손을 들고 있고 대기업이죠. 카카오, 뱅크, 페이까지 주도권을 잡겠다고 하면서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카카오뿐만이 아니죠. 이 삼성전자까지 스테이블 코인에 주목을 하고 있고 이것으로 인해서 최대 1,400억 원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절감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자, 보세요. 자, 지금 이미 대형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찜을 했고 삼성전자가 지갑 장벽을 뚫으면서 스테이블 코인을 장악하려고 하는, 자, 이때 은행이 신용카드 결제까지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네이버와 말씀을 드렸던 카카오 등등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엄청난 주도권 전쟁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미 트럼프 일가는 이런 주도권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시동을 걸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미 이전에 이 카이아라는 코인 다들 잘 아실 텐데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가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폭등을 했다. 자, 이게 바로 여러분 6월 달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카이아 차트를 보시게 되면 6월 11일 이쯤부터 이미 상승을 시작하고 6월 25일쯤까지 단기간에 100% 정도 되는 이 상승폭을 만들었던 적이 있었죠. 자, 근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런 작은 상승폭과는 전혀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 그런 코인인데요. 보시게 되면 지금 카카오 계열 코인이고 클레이튼 기반 코인인데, 제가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렇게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면서 바닥까지 뺀 상황이고요. 이거 조만간 엄청난 폭등이 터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니까 지금이 마지막 기회를 빠르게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거두절미하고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까지 거래량 자체가 지금 아직까지 거래량이 전혀 없고 그에 따른 시세조차 미동도 없는 상황인데, 이렇게 횡보를 유지하다가 그대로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낼 겁니다. 근데 폭등 전에는 이렇게 미세하게 움직임도 없기 때문에 완전히 1급 기밀 코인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봉 차트도 보시게 되면 거의 근 2년 동안의 흐름을 볼게요. 이미 전부터 세력이 강하게 매집한 이후에 의도적으로 내리는 모습이 포착이 됐고, 또다시 강력한 매집봉 이후에 의도적으로 내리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매집봉과 이 차트의 흐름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세력이 만들 수밖에 없고요. 자, 의도적으로 개미들을 계속해서 털어낸 후에 다시 저가에서 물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저가에서 이렇게 물량을 매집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이러한 강력한 반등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곧 출발을 하기 전에 완벽한 저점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조만간 진짜 폭발적인 폭등이 나올 걸 예상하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 보시면 현재로서는 원화는 빗썸에만, 그리고 업비트에서는 USDT와 BTC 마켓에만 상장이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 이거 원화 마켓의 상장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업비트, 네이버페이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제휴하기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업비트에 상장이 되었을 때 진짜 엄청나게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그냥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요, 영상 30초 시청하셨구나 하고 원화 스테이블 관련 코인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기서 제 개인 번호를 여러분들에게 오픈한 이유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사실 정말 편하지만 문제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오픈을 하자마자 이 거래량 자체가 완전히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예요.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문자로 이 코인의 이름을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저의 개인 번호이다 보니까 다 보내드리고 싶지만 아쉽게도 제가 보내드리는 한계가 딱 100분입니다. 100분이기 때문에 이분들에게만 이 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미리 마지막 기회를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근데 사실상 여기까지 시청하셨다 라고 하시면 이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데 안 받아가시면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코인인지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